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제 경영학과 종종 많이 물어봅니다. 자, 우리 아이가 내신이 이 등급 뭐 초중인데 이 등급 중후반인데 무슨 대학교까지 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 이제 인서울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대부분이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방송에서 이제 내신 일 점대 아이들은 뭐 충분히 뭐 서연고 그다음 학추를 받던 이제 지균으로 갈 수도 있지만, 자, 이 등급과 삼 등급 아이들 교과 전형이 아닌 최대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학종으로 갈 수 있는 등급 컷이 최대 어디까지 될 것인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이 방송은 학종 기준이에요. 근데 아시다시피 학종이라는 것은 정량평가가 아니고 정성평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저희가 컨설팅을 하면서 아이들 합격한 것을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아, 이 정도 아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생활기록부를 잘 가, 그, 만들었을 때 비교과를 잘 챙겼고 전공에 대한 준비를 잘했을 때 합격했구나라는 등급 수치이기 때문에 참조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내신이 자, 이 점 초중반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영에서 이 점 삼오, 이 점 사 그 사이에 아이들이 합격했던, 이제 학종을 합격했던 대학은 이제 대표적인 이제 고려대학교가 있습니다. 이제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학업 우수형과 계열 적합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점 초중 사이에서도 합격한 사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민대가 이 점 초가 있는데, 이제 국민대 같은 경우는 종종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학교장 추천인 학종으로 쓰는 학생들도 있고, 자, 프론티어 전형으로 쓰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교장 추천은 국민대 프론티어보다 아무래도 컷이 높다 보니까 이제 국민대 같은 경우는 경영학과 이 점 초반 정도로 학종 합격 커트라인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 초로 초중 사이로 경희대학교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네오 르네상스 전형의 이제 학종, 어, 수능 최저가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이 점 중반, 이 점 초중 한 이 점 삼, 이 점 사 정도 합격한 사례도 있었고, 특히 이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특목고하고 자사고 학생들도 많이 합격하다가 사 점 후반 학생들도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반고에서 꼭 이 점 뭐 중반 돼야 되나 그게 아니고요. 삼 점 초 학생 일반고에서 합격한 사례가 있었어요. 물론 그 학생은 당연히 일반고지만 그래도 나름 일반고에서도 생활기록부를 잘 관리해주는 학교였었고, 더구나 표준 편차 역시 일반고 치고 매우 낮은 수치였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자기가 어 뭐 삼 점대라고 경희대 지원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비교과, 그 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걸 잘 심화시켰는지 그 점을 확인하시고, 최소 그래도 일반고라면 그래도 이 점 초중까지는 좀 나와줘야 된다. 이 점 그래도 삼, 이 점 사 이상까지는 나와줘야지만 경희대 학종을 합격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균관대 이 점 초가 있고요. 어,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일반고 같은 경우는 이제 지원하려면 워낙 이제 서성하는 좀 학교를 많이 보잖아. 학교를 많이 보다 보니까 성균관대는 이제 일반고 같은 경우는 일 점 뭐 중반, 중후반 정도 나와야지만 성균관대는 이제 진학할 수가 있는데, 가끔 뭐가 있냐면 이 점 초에서도 합격한 사례가 이 점 초 학종으로 합격한 그런 그 라인이 형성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 점 사에서도 합격하는 학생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가 이제 삼 점대에서 합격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 내가 정말 성균관대를 가고 싶어요. 근데 더구나 자기 내신이 근데 이 점 초반이단 말이야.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고 일 점 중후반 정도는 합격할 수, 합격할 수가 있는데, 내가 나름 과세대가 많이 잘 챙기고 비교과 잘 챙기고 그 다음에 정말 내가 떨어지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다, 후회할 것 같다 안 쓰면 그럴 경우는 성균관대 지원해 볼 만합니다. 학종으로 지원해 볼 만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종대 창의인재 전형이 있고 이 점 초중 사이입니다. 근데 저 세종대 같은 경우는 이 창의인재 전형이 학종인데 보면은 세종대 같은 경우는 학종과 교과 그 차이를 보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아시다시피 교과라는 것은 이제 정량평가잖아요. 그래서 자기 점수 들어가는 거고 학종으로 이제 많은 학생들을 선호를 하는데, 이제 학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소신 이상으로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과보다 내신까지 약간 좀 이렇게 가능성이 있는 데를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종대 같은 경우는 학종과 교과가 아주 좀 그 합격 그 커트라인 차이를 보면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대 다빈치 전형, 네, 중앙대 경과 다빈치 전형이 있는데요. 이 점 아주 극초반인데 이 점 육 일반고에서 합격한 사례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중앙대 다빈치 같은 경우는 일반고에서 많이 그 지원하잖아요. 그 다음에 탐구형 같은 경우는 특목고 자사고 학생을 지원하는데 이 점 육 학생도 있었는데 예전에 이 점 오 합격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점 오 정도가 됐나? 그 정도 가까이 된 학생을 이제 좀 컨설 생활기록부를 분석한 적이 있었는데 생기부를 매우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경영학과자 단지 경영자 마인드, 윤리적 경영, 뭐 씨에스알, 이에스 그거가 다가 아니었어요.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경영학과 여러분들이 좀 고쳐야 될 부분 무엇인지. 자, 그 다음에 이 홍익대가 이 점 초중 사이가 있고, 그다음 숙명여대, 그 다음에 서울시립대, 그 다음에 한국외대가 이 점대 초중반 라인이 형성이 되는 학종으로 이렇게 합격한 학생들 라인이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점 중반인데 반면에 이제 삼 점 초중 사이가 합격한 사례도 있어요. 그 다음에 숙명여대 같은 경우가 그 이 점 후반 합격생, 이 점 후반 합격, 합격생도 있어. 그런데 숙명여대는 올해 여러분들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잘 봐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전형이 많이 바뀌어 버렸잖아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숙명인재 일, 숙명인재 이 막 그런 식으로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숙명인재 원은 이제 서류형, 그다음 면접형이 되는데 서류형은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딱 지원돼 버렸습니다. 숙명여대는. 그 다음에 그 면접형은 자, 인문 쪽 계열만 지원할 수 있게끔 다 정해졌기 때문에 자, 그 점에 있어서 여러분들 좀 구, 구, 구분하시고, 왜냐하면 서류형과 면접형에서 보시면 일단 서류형 일괄 전형 같은 경우는 컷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내신이 자신 있는 아이들, 나는 뭐 당연히 이 점수로 합격할 수 있으니까 면접까지 신경 쓰고 싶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서류형으로 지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괄 전형인 그 서류형 하나로 끝나는 것 같은 경우는 내신 컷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반면에 이제 면접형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내가 내신이 좀 부족해. 하지만 면접으로 어떻게 한번 만회해 보려는 아이들이 지원하는 게 면접형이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형은 컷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숙명여대 경영 같은 경우는 인문쪽 상경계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전형으로 지원해야 되는지 그 점, 그 예전 제가 숙명여대 방송했던 거 좀 꼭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점 중후반, 이 점 오에서 이 점 구 내신이라면 여기에서 합격한 아이들은 어디 어디를 지원했을까요? 자, 대표적으로 건국대 이제 케이유 자기 추천 전형이 있습니다. 이제 건국대 같은 경우는 이 점 중후반인데 또 보면 이제 삼 점대 합격, 합, 어, 합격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근데 국민대 프론티어 전형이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국민대가 자, 학종인 학추가, 학추가 또 이 점 초중반 라인이지만, 자, 국민대 프론티어 같은 경우는 이 점 중후반 그 사이에 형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동국대가 이 점 후반으로 형성되었고, 그 다음에 서강대도 이 점 중후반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자, 서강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거의 이 점 중반인데요. 뭐 이 점 팔 합격한 사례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서성한이니까 아이들이 와, 서강대를 이 점 중반 학생들 지원해서 좀 일반고 학생들이 좀 가능할까라고 생각하는데, 일반적으로 서강대에서 일반고 치고도 그런 제법 생기부를 잘 갖춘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올해도 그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중앙대에 떨어졌거든요. 그 다음 경희, 경희대 같은 경우는 예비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앙대 떨어져 경희대 예비 받았는데 서강대가 될까 좀 의구심을 가져요. 왜냐하면 우상향에서. 근데 서강대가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 같은 경우도 자기 나름대로 이제 생활기로 만들고, 특히 이거 많이 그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된 굉장히 심화시키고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서강대 자기가 내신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정말 비교과만은 자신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래도 한번 서강대 한 장 정도는 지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광운대가 이 점 구 후반 삼 점대에서 합격한 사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앙대 탐구형, 그 다음 숭실대 에스에스, 그 다음 서울과기대 이렇게 이 점 중후반으로 경영학과가 학종 라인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에서 무조건 이게 이 점 중후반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쭉 보니까 합격 비율을 보니까 이 점 중후반이 평균이고 이 삼 점 초반 합격생도 있었고요. 아까 이 점 초반 같은 경우 경영 라인 같은 경우도 그게 평균이고 이 점 중후반에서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까지 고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삼 점대다. 삼 점대라고 하면 솔직히 뭐 인서울은 솔직히 좀 많이 좀 불안불안하겠죠. 하지만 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삼 점대에도 합격할 수 있는 대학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명지대가 있고, 명지대 같은 경우는 사 점 초도 합격한 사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신여대 자기주도 인재 전형, 그 다음 덕성여대 덕성인재 전형과 그 다음 상명대 상명인재 전형, 여기도 사 점대 합격성이 있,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동덕여대 동덕창의대도 저는 삼 점 중후반 사이가 그처럼 합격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삼 점대를 가겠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보면 상담하다 보면은 차라리 그럴 바에 지방고 좀 국립대라든지 그쪽으로 보내겠다라고 그렇게 형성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경영학과 이제 항상 이제 제가 이제 컨설팅을 했을 때, 이제 경영학과 애들을 지원할 때는 경영학과는 또 모집 인원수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일단 교과는 이제 원래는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정시 비율이 원래 그 적었을 때는 이제 교과 두 개하고 학종 네 개 이런 식으로 지원했거든요. 근데 학종 네 개 중에도 이렇게 지원했거든요. 자, 소신 세 개나 소신 두 개 아니면은 자, 소신 세 개, 그다음 우상향 하나, 우상향 두 개 이렇게 질러서 학생들을 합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게 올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였어요. 올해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여학생이 있었거든요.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저 국민대 경영학과를 합격하였습니다. 근데 그 여학생 내신이 어, 삼 점, 삼 점 초였어요. 경영학과인데 삼 점 초였는데, 이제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배치를 맞췄냐면 삼 점 초니까 일단 상명대 당연히 썼죠. 상명대 안, 이제 안정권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상명대도 쓰고, 이제 광운대도 쓰고, 그다음 지역에 있는 뭐 인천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여학생이었거든요. 그 여학생이 그 다음에 성신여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국민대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라인을 삼 점대 잡아놓고 그냥 이 점대 두 장을 이제 잡았던 거죠. 건국대도 쓰고 이제 국민대를 썼는데 이제 건국대는 예비까지 받는 최종대를 합격을 못했습니다. 그냥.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국민대를 합격해가지고 들어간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는 이제 정시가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과 세 장을 쓰셔야 되는데 교과 세 장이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여러분 교 두 장은 여러분들의 점수에 맞춰서 쓸 수 있는 대학교를 이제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제 한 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소신으로 지원하셔야 돼요. 이 소신을 말 그대로 뭐냐면 수능이라는 변수, 만약에 여러분들 아이들의 수능을 못 맞추고 여러분의 수능을 맞췄을 때 가능한 경우, 그때는 내신도 커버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 고려해서 여러분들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처럼 이 내신을 커버하면서 이 점수대의 소신으로 학종을 합격하고 싶다라면 여러분들 경영학과 인재상 알고 계십니까? 제가 가장 중요한 학과 인재상을 여러분들 누차 말씀드리고요. 이 학과 인재상에 대한 역량을 여러분의 활동 속에서 반드시 보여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일단 확률, 통계라든지 경제, 특히 수학 상경 계열이잖아요. 그래서 통계를 분석하는 능력의 뛰어남을 확률과 통계에서 여러분들의 관계가 좀 심화시켜서 보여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단지 어떤 수행평가만 했다, 수업 태도가 됐다, 어떤 문제만 잘 푼다, 그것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에 대해서, 영어에서 이제 자, 영어의 실력이 뛰어나야 되는데, 자, 뭐 이제, 이제 앞으로 이제 수상 경력이 없어지겠지만은, 일단 어떤 영어 스피치 대회라든지, 그다음 영어에서 발표력 대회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의 꿈이라든지 분야라든지 그런 점에 있어서도 여러분들 우수한 역량을 발휘하시고, 자, 리더십 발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 경영학과 학생들 제가 하나 좀 추천해주고 싶은 게, 여러분들 학교 내에서 할 수 있는 경영 활동들이 있고요. 학교 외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학교 외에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자, 지역 사회 어떤 상권 분석이라든지, 그다음 지역 사회가 왜 침체가 됐는지 그 점에 대해서 조사해서 보고서 만들어서 제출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반면에 이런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있냐면 이제 올해 그 경영을 뭐 완전 우상향을 뚫고 들어간 여학생이었는데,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협동조합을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협동조합을 설립을 지금 시-, 실질적으로 고-, 어떤 고등학교마다 학생들의 협동조합을 설립한 고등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협동조합을 설립을 해서 거기에서 자기 경영자의 마인드라든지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는 걸 실제로 체험을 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 되는데, 제가 경영학과 학생들 대부분 컨설팅을 하게 되면 대부분 이런 점들을 많이 말씀하세요. 전부 다 생활기록부가 이렇게 만들어 사회적 기업가로 맞춰졌다라든지 아니면 경영 컨설턴트로 맞춰져, 둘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하다 보면은 마케팅으로만 맞춰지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맞춰준 건 나쁘다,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너무 두리뭉실하단 말이에요. 사회적 기업가라면 사회적 기업가의 기업적인 윤리라든지 사회적 기업의 성공 사례 그런, 그런 쪽으로만 글을 만든 학생 솔직히 이번에 있습니다. 근데 그 여학생 같은 이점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일, 자기가 육 순위로 생각한 대학교에서 일 차 광탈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학종으로 지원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영학과 학생들이라면 좀 더 구체적인 사업성 있는 것을 생활기록부에 보여주는 우상향할 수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아까 국민대 삼 점 초중무 여학생 같은 경우도 그것을 굉장히 삼, 어, 사업성 있게 그런 것을 생기부에 보여줬었고, 또 자기소개서도 풀어냈다. 그, 뭐 그런 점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경영학과에서는 어떤 책을 읽으셔야 될까요? 자, 경영학과 추천, 추천 도서로서는 자, 숫자로 경영하라. 그 다음에 글로벌 기업의 조건이라든지 그냥 더 골, 그 다음 미래 경영이라는 책도 있고요. 죽은 경제학자의 살아있는 아이디어라는 책, 그 다음에 자본주의를 의심하는 이들을 위한 경제학, 그 다음에 리더를 위한 인적 자원 관리, 그 다음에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 그 다음 부의 탄생, 이런 책들을 여러분들의 경영에서는 그 추천 도서 목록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책들을 어떻게 활용하셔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진로 관련돼서 심화시키면서 그러면서 독서를 같이 첨부를 하신다라면 여러분들의 생활 기록부를 퀄리티를 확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학교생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비교과 열심히 했고 수행평가를 열심히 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학종이란 소신 이상으로 합격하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학교생활 매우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그렇게 말씀해 드리는 그 합격 예측 커트 라인, 거기를 잘 보시고 나서 최대 목표가 생기잖아요. 이번 삼 학년 때 어느 정도 더 내신을 올려서 또 어느 정도 비교과를 옮길 것인지 그 점을 목표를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